항소나 상고를 하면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끌기를 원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 비법을 전수해 드립니다. 일단 판결문을 늦게 받아야 합니다. 이는 형사는 큰 의미가 없어서 주로 전자로 진행되는 민사, 가사사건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 판결문을 안 받으면 일단 일주일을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 법원에서 문서를 보냈는데 안 받으면 일주일이 되어야 받은 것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지난번에 설명드렸듯이 한쪽이 완승을 한 사건이 아니라면 더더욱 항소, 상고에서의 주도권을 쥐기 위해 늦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상대방도 정말 지독한 사람이어서 똑같이 늦게 받는다면 결국 항소, 상고 마감일은 똑같아집니다. 다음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항소, 상고 시 시간 끌기 설명이 이어집니다. 그럼 판결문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판결 내용을 알 수 있을까요? 이것은 저희 비법인데 선임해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주문만 알아내는 방법, 하나는 주문과 이유 다 알아내는 방법입니다. 시간을 끌려면 일단 판결을 늦게 받은 다음에 항소, 상고를 가장 늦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감일이 휴일이면 그 다음 날로 기간이 연기됩니다. 휴일 관련해서 잘 생각해 보시면 토요일에 받던 일요일에 받던 항소, 상고 기간은 그로부터 약 2주일 후 월요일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토요일 0시 00분, 즉 자정이 지나면 판결문을 수령해서 의뢰인들께 전달해 드리기도 합니다. 솔직히 이렇게 해주는 변호사는 거의 없습니다. 항소 상고를 하면 인지를 내라고 보정명령이 나옵니다. 근데 이 보정명령도 늦게 받아야 시간을 끌 수 있겠지요. 90회 설명드렸듯이 모든 문서는 안 열어보면 일주일의 시간을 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보정 기간도 5일 또는 7일을 주는데 그것도 마지막 날에 내면 되겠고요. 또 하나의 비법은 항소장 또는 상고장을 내면서 즉시 기존의 변호사가 사임계를 내면 보정명령이 의뢰인 본인에게 갑니다. 그런데 주소에 사람이 없어 우편물을 못 받으면 또 시간이 지나갑니다. 이것은 불편한 점이 있어서 항상 권하는 것은 아니지만 합법적인 방법입니다. 법원 우편물 때문에 항상 집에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그리고 인지보정도 법원에 연장 신청을 하면 보통 일주일 정도는 시간을 주기도 합니다.
위 설명을 종합해서 예를 들어 설명드립니다. 판결이 2월 1일에 선고되었다고 하면 판결문은 한 일주일 지나서 2월 8일 정도에 대략 송달 간주되고 거기서부터 항소, 상고기간을 꽉 채우면 14일을 더한 22일 정도에 항소, 상고장을 제출하게 되겠고요. 그 후 인지보정이 나오는 기간도 5일 정도 걸리기도 하니 그러면 27일이 됩니다. 또 보정명령을 안 받으면 시간을 일주일 정도 끌 수 있고요. 그러면 3월 6일 정도가 됩니다. 보정명령에서 7일 시간을 주었다면 3월 13일이 되고 연장을 일주일 허가받았으면 3월 20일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그때 인지보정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담당 직원이 사건을 정리해서 상급심에 보내는데 또 며칠이 걸리니 결국은 대략 2달 가까이는 시간을 끌 수 있고 위에서 설명드린 사임계를 내는 방법으로 한다면 조금 더 시간을 끌 수도 있습니다.